장애 학생들을 위한 교육시설인 강원특수교육원이 춘천과 원주, 강릉에 분산 설치될 예정입니다. 강릉에서 낡고 오래된 상하수도관이 잇따라 파열되면서 땅꺼짐과 침수로 인한 주민 불편과 불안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국내외 운항 노선 증편에 따른 양양공항 이용객 증가로 심각한 주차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 뉴스입니다. 장애 학생들을 위한 교육시설 강원특수교육원이 결국 분산 설치로 결론이 났습니다. 춘천과 원주, 강릉에 각각 나눠서 짓겠다는 건데요. 제대로 된 시설이 만들어질 수 있을지 벌써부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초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춘천, 원주, 강릉. 장애 학생을 위한 특수교육원의 입지는 너도 나도 자신들이 최적이라고 주장합니다. 결국 결론은 분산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춘천엔 본원을, 원주와 강릉엔 각각 분원을 설치하기로 한 겁니다.
강원 특수교육원을 강원도 세 개의 권역의 중심인 춘천, 원주, 강릉 세 지역에 동시에 설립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명목은 장애인 접근권 향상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춘천과 원주, 강릉 각 도시의 발전 방향에 맞춰 지역별 특성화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춘천은 정책연구, 교육, 의료 지원이 초점입니다. 원주는 진로 탐색과 취업 지원에 중점을 둡니다. 강릉은 가족 활동과 안전체험을 주로 담당합니다. 구체적으로 시군별 입지는 올해 안에 선정합니다. 이어서 내년에 착공해 2026년엔 세 곳을 동시에 문을 열겠다는 게 강원도교육청의 목표입니다. 다만 시설 분산에 따른 부작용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처음에 교육원 한 곳 신설을 염두에 뒀을 때 사업비는 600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세 곳으로 쪼개면서 시설별 투자 규모가 당초 계획의 3분의 1 수준으로 축소됩니다.
기계적으로 이렇게 분산 건립이 됨에 따라 가지고 초기부터 역할을 수행하는데 많은 제약이 따르지 않을까라고 하는 우려가 좀 듭니다.
강원도교육청은 규모가 작아진 만큼 사업의 속도를 낼 수 있을 것이라며 앞으로 실제 공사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하추입니다.
강원 지역 미분양 주택은 증가하고 있는 반면 주택 매매는 줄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국토교통부의 1월 주택 통계를 보면 1월 말 기준 강원 미분양 주택은 3,556가구로 한 달 전 2,648가구와 비교해 34.3%인 908가구가 늘었습니다. 한편 1월 주택 매매량은 1,066건으로 한 달 전에 비해 14.7% 감소했고 1년 전에 비해서는 43.6% 줄었습니다. 강릉에서 오래된 상하수도관이 잇따라 파열되면서 땅꺼짐과 침수로 인한 주민 불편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교체하기에는 수천억 원에 달하는 예산이 걸림돌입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도심에서 안목 해변으로 향하는 도로가 통과하는 한 교차로입니다. 굴착기가 도로 아래 흙을 연신 퍼냅니다. 가로, 세로 각 3m, 깊이 1.5m 크기의 땅꺼짐 현상이 나타나면서 강릉시가 이틀째 복구 작업을 벌였습니다. 강릉시는 1993년에 만들어진 콘크리트 하수관이 파열되면서 땅꺼짐 현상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 최근까지 이 일대에서 발생한 땅꺼짐 현상만 무려 4번째입니다.
좀 불안하죠. 예, 아무래도 이 싱크홀 자체가 위험하니까 엄청 불안하죠.
인근에서는 상수도관이 말썽입니다. 만든 지 30년이 넘은 PVC 상수도관이 파열되면서 도로 아스팔트가 깨지고 물이 넘쳐흐릅니다. 지난해 6월에도 인근에서 상수도관 파열을 겪은 주민들은 잇단 불편이 불만입니다.
이쪽에 다니는데 너무 불편하고 통행하는데 좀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주변 분들하고 얘기하는데 왜 자꾸만 저기가 저렇게 터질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강릉 지역의 내구 연한이 지난 상하수도관은 전체 관로의 40%대에 달합니다. 대책은 낡은 시설의 교체입니다.
해빙기가 들어오면서 노후 관로가 이제 되다 보니까 관로가 지금 현재 터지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그래서 향후에는 이제 노후 관로를 교체해서.
하지만 전체 수천억 원에 달하는 사업비를 이유로 노후 상하수도관 교체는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먹는 물 관련 문제인데다 안전 문제인 만큼 전향적인 예산 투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보라입니다.
국내외 운항 노선이 늘면서 양양국제공항을 찾는 이용객도 크게 늘었습니다. 이 때문에 공항 주차장은 이용객 차량이 넘쳐나 이른바 주차 전쟁을 치르는 정도라고 합니다. 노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양공항 주차장입니다. 차량들이 차댈 곳을 찾아 이리저리 헤맵니다. 한때 유령공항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용객이 없어 한산했던 예전과는 정반대 상황입니다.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너무 불편하네요. 지금 다 불법 주정차 아니에요. 개선돼야 됩니다.
여기 오셨을 때 한 몇 바퀴 정도 도신 것 같아요?
한 두 바퀴 돈 것 같습니다.
공항 주차장은 임시 주차장까지 모두 3곳에 19,000여 제곱미터로 차량 680여 대를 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가용 이용객이 늘면서 지금은 날마다 포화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길가에는 물론이고 이제는 인도 위까지 올라와서 주차를 하는 이용객들도 많습니다.
한국항공협회 조사에서는 양양공항을 이용하는 강원도민 10명 가운데 9명이 자가용을 이용하는 걸로 분석됐습니다. 인근 시군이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지만 이용객은 극히 적습니다. 하루 3차례 강릉으로 가는 45인승 셔틀버스의 경우 탑승률이 13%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 길 옆에 대고 싶지는 않은데 뭐 댈 데가 없어요.
셔틀버스는 혹시 왜 안 쓰시는 건지?
시간대가 안 맞아서 좀 불편해서 할 수 없이 짐도 들어야 되고 그래서.
양양공항 측은 최근 주차장에 진출입 차량 통제 시설을 구축하는 등 대책 마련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항 운영이 충분히 안정화되기 전까지 주차장 확충이나 유료화는 검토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KBS 뉴스 노지영입니다.
강릉 급발진 의심사고로 10대 아들을 잃은 아버지가 올린 국회 국민동의청원이 오늘 애초 목표한 5만 명 동의를 받았습니다. 해당 청원은 급발진 의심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자동차 제조사가 결함이 없음을 증명하도록 입증 책임을 전환하는 내용의 법률 개정 필요성 등을 담고 있습니다. 청원을 올린 지 엿새 만에 5만 명이 동의하면서 해당 청원은 조만간 국회 소관위원회 등에서 논의될 전망입니다. 북방물류 활성화를 위해 동해항 인근에 대대적인 투자가 추진됩니다. 동해시는 2030년까지 국비 1조 8,700여억 원이 투입돼 동해항 인근의 동해신항 부두 건설과 신항 내 공원, 체육시설 등이 조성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동해역 인근에 동해항에서 온 화물을 보관하고 운반하는 물류단지 조성 사업도 추진됩니다. 동해지방해양수산청은 올해 15억 원을 들여 고성군 토성면 앞바다에 기울어진 채 운영 중인 아야진 동방 등표를 철거하고 새로운 항로 표지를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 공사를 시작해 이르면 오는 8월쯤 새로운 등표를 준공할 예정입니다. 2010년에 설치된 아야진 등표는 선박 안전을 위해 설치된 항로 표지로 그동안 잔뜩 기울어진 채 방치돼 선박 항해 위험과 바다 조망 훼손 등의 민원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강릉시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2023년 야간관광 특화도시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부터 2026년까지 24억 원을 들여 해변권과 시내권, 대관령 권역의 야간 관광 콘텐츠 개발과 명소 조성에 나섭니다. 강릉시는 내년 상반기까지 57억 원을 들여 경포 인근 숲길에 야간 조명 등을 활용한 실감 콘텐츠 산책길을 조성하는 환상의 호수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 연계 효과를 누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난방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강원도가 신재생에너지 주택 지원 사업을 확대합니다. 강원도는 올해 국비와 도비 등 329억 원을 들여 지난해 지원 대상의 2배 규모인 강원도 내 주택 5천 가구를 대상으로 신재생에너지 설비 설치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주택 소유자가 태양광이나 지열 등 신재생에너지 설비를 설치하면 비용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다음 달 중 지원 신청을 접수합니다. 사고 위험이 크다는 지적에 따라 어린이 보호구역 내 노상 주차장이 모두 폐지됐습니다. 강원도 경찰청은 최근 삼척 호산초등학교와 고성 간성초등학교 인근의 노상 주차장을 폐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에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노상 주차장이 한 곳도 남지 않게 됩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